찬송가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일 절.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다. 이 절 주 십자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삼 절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 마지막으로 삼 절 찬양하겠습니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아, 주님께서 주신 율법이 우리의 삶을 훨씬 더 성장시키고 우리의 삶에 생명을 준다는 고백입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 우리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회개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율법을 지키지 못한 그 상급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더 큰 손해가 인생에 없습니다. 우리가 금을 얻고 명예를 얻고 우리의 성, 삶의 성취를 얻는 것보다 하나님의 율법은 멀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며 망하게 되는 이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한 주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내 뜻이 더 앞선 것들 십자가 앞에 회개하시고 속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다시 날 용서하시고 주의 율법으로 주의 뜻으로 날 이끌어달라고, 날 지혜롭게 기쁘게 해달라고 소생시켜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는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생명으로 주신 하나님 주의 말씀 또 주의 법을 내가 지켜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 금보다 더 기쁜 것이 있습니다. 돈 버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 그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인생에 내 인생에 하나님 열매를 거두지 못한 많은 영역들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또 나의 뜻대로 또 하나님 아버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님 삶을 만들어가고 있음을 하나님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십자가 앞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온전히 구하기를 원하오니 내 인생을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 가정이 또 하나님 나의 인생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내 인생을 살피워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평생에 먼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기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혜롭기를 원합니다. 나의 우둔함이 벗어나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곳에서 세상적인 하나님 다른 일들을 찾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앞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둔한 자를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못과 같이 단단하게 박힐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모르는 자가 있습니까? 방황하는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자식, 자기 자신의 쾌락과 자기 자신의 뜻이 높아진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십자가 앞에 속죄함으로 오늘도 깨끗게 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다시 다스려 주시옵고 다시 한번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거룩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인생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지 못한 모든 모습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내 인생을 소생시켜 주옵소서. 일 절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엊그제 기도회 때 했던 찬양인데요. 믿음으로 나아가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삶의 기도 제목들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다시 한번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다시 한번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주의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이 절 내 앞에 놓여진 내 앞에 놓여진 상황 속에서 이겨낼 힘조차 없을 때 연약한 나에겐 힘겨운 이 길 믿음으로 나아가네. 주의 영원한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 삶의 모든 문제들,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이 삶의 모든 문제들 형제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다 같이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겠습니다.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이 마지막으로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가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가능성이 우리의 삶이나 환경에 있지 않고 주의 뜻 안에 있기 때문에 주의 내가 죽기까지 주님 앞에 서기까지 주의 뜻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모든 기도 제목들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에 하나님 모든 보이지 않는, 하나님 현실적으로 보이지 않는 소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가능성을 찾을 수 없는 많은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실하게 감당해낼 이유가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내 삶을 통하여서 주의 뜻을 충만하게 이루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온전히 붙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내 인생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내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내 직장 가운데 주님만이 유일한 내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내가 가는 이 길 가운데 오늘도 주님께서만 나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거룩한 인생 가운데 주의 뜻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세상의 것들 또 주어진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가 가능성을 바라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길 열어주실 것을 믿고 이 모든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 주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충만하게 바라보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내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모든 이직의 문제와 또 하나님 모든 미래에 계획하고 있는 하나님 모든 계획과 하나님의 디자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것 의지하지 않기를 원하고 하나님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한 마음 집중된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여 세상의 것을 뛰어넘는 자유함과 확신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보이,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의 뜻 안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복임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 주간 주의 뜻을 따르기보다 또 하나님 순간적으로 이게 더 좋겠다, 이 판단이 맞겠다라는 순간적인 유혹과 또 우리의 연약한 생각 때문에 주의 뜻을 떠나서 하나님 여러 가지로 하나님 성취해 보려고 하다가 여러 가지로 누려보려 하다가 마음속에 더 큰 허무함과 또 지친 모습들 가지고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는 주의 속죄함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기도 전에 먼저 죽으셨고 우리의 인생을 품으시며 다시 새롭게 하시겠다 말씀하신 그 확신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멀어졌으나 다시 부르시고 우리와 가까워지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내면의 모든 완고해진 마음과 또 메마른 하나님 우리 심령 위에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또 주를 향한 사랑이 다시 샘솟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 삶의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삶에 하나님 빼면 굳이 살 필요가 있나 고민되고 굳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 하나님 답답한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주어진 것에서 우리가 소망을 찾지 않기를 원합니다. 계속 살아갈 이유가 있고 또 계속 감사하며 기쁨으로 우리 인생을 감당해야 될 이유가 있는 것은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어떠하든지 또 실력이 어떠하든지 주어진 것들 주의 뜻대로 풀어나갈 수 있도록 발버둥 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지혜 주시고 새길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어두움과 또 내면에 하나님 무거운 짐을 가지고 나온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는 가운데 그 무거운 짐들이 벗겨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하나님 모든 죄악들과 또 끊어낼 수 없는 많은 하나님 인생의 어려움들 끊어낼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생명의 길 가운데 연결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인생으로 거듭나고 온전히 바뀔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말씀 가운데 조명하여 주셔서 깨달아지게 하시고 적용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기쁨이 샘솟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